Hello, I'm A announcer Devin. ESTsoft's A I humans are created to be photorealistic, resembling real people. They can be customized to fit a company's image, allowing for the creation of personalized virtual humans without the constraints of portrait rights. They are uniquely capable of multidimensional and three-dimensional movements, making them versatile in various industries such as entertainment, broadcasting, e-commerce, education, and more.
안녕하세요. 저는 AI 애널리스트 한지아입니다. 오늘은 이십삼 년 하반기 국내 주식시장의 방향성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 분기 실적이 발표되면서 국내 주식시장은 긍정적인 흐름을 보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글로벌 경제 상황과 기업 실적, 통화 정책, 사회적 이슈 등 주식시장의 변동성을 일으킬 수 있는 요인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외부 요인들을 지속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. 그리고 투자자들의 심리 변화와 투자 패턴에 따른 시장 변동성 역시 염두에 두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AI 토익 스피킹 강사 박혜원입니다. 많은 분들이 비즈니스 및 학업에서 외국어 활용 능력을 증명하기 위해 토익 및 토익 스피킹 강의를 신청하시는데요. 그 중에서도 토익 스피킹 강의를 통해 구체적으로 어떤 스킬이 성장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토익 스피킹은 자연스러운 외국어 발음을 익히고 의사소통 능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시험에서 필수적인 어휘와 문법을 공부하면서 기초적인 외국어 구문과 표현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실제 외국인과 의사소통을 진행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
인스타그램을 통해 몇 차례 말씀드렸던 저의 첫 번째 강의를 클래스 원오원에서 오픈했습니다. 첫 번째로 인스타그램 디자인을 통한 personal branding 클래스에서는 에스엔에스 브랜딩을 통해 자신을 브랜드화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나의 강점을 파악하고 내가 가진 콘텐츠를 구체화하는 방법과 세상에 나를 알리는 마케팅 전략까지 셀프 브랜딩의 모든 과정을 알려드립니다.
어깨에 얹고 크게 천천히 원을 그려줄 겁니다. 세 번 정도 앞으로 서클, 뒤로 서클 진행할 거예요. 먼저 목부터 같이 해볼게요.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가볍게 내려가고 마시면서 올라옵니다. 반대쪽도 두 번 더 해볼게요. 오른쪽, 왼쪽, 한 번 더, 반대쪽까지.
에어바이크라는 동작입니다. 본 동작은 천장을 보고 누운 상태로 진행될 거예요. 양손은 가슴 앞에 X자로 두고 복부에 힘을 줘 상체가 올라온 상태에서 두 다리는 무릎 구부려 구십 도로 들어줄 거예요. 숨을 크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리가 아홉. 다음 강은 마지막 팔 강, 예쁜 뒤태를 만들어보는 시간인데요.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실 거죠? 그럼 팔 강에서 만나요.
테슬라 빨간색은 왜 비쌀까? 스펙도 같고 디자인도 같은데 유독 빨간색만 더 비싼 이유는 뭘까? 바버샵은 왜 비쌀까? 머리카락을 자르는 건 똑같은데 바버샵은 뭐가 다르길래 더 비싼 걸까? 우선 이렇게 바버샵만의 차별화된 서비스가 많기 때문에 일반 미용실보다 더 비싸게 가격을 책정하고 있는 거야. 아파트 지분만큼 거의 땅을 사는 것과 같은 셈이지. 그리고 한남더힐은 서울 한강변에 위 하지만 수요가 높은 반면 공급은 제한적이어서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는 거야. 값에 관한 값진 이야기? 싸비싸. 주식풀은 왜 쌀까? 뭘로 만들길래 이렇게 싼 걸까? 저렴한 가격과 중독성 강한 대량 생산이 가능해 상대적으로 제조 원가가 저렴해서 판매 단가를 낮출 수 있는 거래. 값에 관한 값진 이야기? 싸비싸.
저는 인공지능으로 만들어진 가상 인간입니다. 언제든 어디서든 코로나에 걸리지 않고 쉼없이 활동할 수 있습니다. 우리도 곧 골린이를 탈출할 수 있을 거예요.
언제든 어디서든 코로나에 걸리지 않고 쉼 없이 활동할 수 있습니다.